안녕하세요. 벤츠 공식딜러 임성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GLC 300 4MATIC 쿠페 차량입니다. 이번 신형 GLC 쿠페 차량으로 벤츠 SUV 중에서 가장 이쁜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이번 신형 모델로 오면서 흔히 말하고 있는 마차휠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모든 GLC 쿠페는 다 마차휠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GLC 쿠페 후면부 모습입니다. 이번 디자인이 너무 잘 나와서 후면부가 굉장히 멋있는 디자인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시동 소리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도 흔히 알고 있는 잠자리 핸들이 위치하고 있어서 뛰어난 그립감과 디자인을 선사하는 차량입니다. 전면부에 앉으시면 HUD가 많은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모습입니다. GLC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마감 재질이 매우 고급진 마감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4D around view입니다. 좁은 길 운행 및 후방 주차 시 안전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왼쪽에는 driving assist package 컨트롤러가 위치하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MBUX 컨트롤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설정 모드에 가시면은 각종 보조장치를 개인 취향에 맞춰서 안전한 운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Ambient light도 64가지 색상을 지원하고 있어서 운행 시 뛰어난 감성을 선사하는 차량입니다. SUV 차량답게 오프로드 모드에 들어가시면은 실시간으로 주행 데이터가 표시되고 있습니다. 컴포트에 들어가시면 시트 kinetic 기능으로 장거리 운행 시 피로감이 덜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1열 시트 모습입니다. 확실히 앉았을 때 편안한 착좌감을 선사하는 시트입니다. 2열 시트 모습입니다. 2열 시트도 열선 시트를 지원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남자 성인이 앉았을 때도 한 요정도 공간이 나오는 차량이라서 확실히 효율성에도 한몫하는 차량입니다. GLC 300 쿠페도 이번 달에 신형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프로모션 진행 중에 있으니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